티볼리 차량인데 엔진 경고등이 떴어요. 엔진 오일 경고등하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오류가 나서 이 코드가 뜨는 경우가 많아요, 옛날 차들은. 그래서 정비소에 가면은 이거 괜히 모르는 사람한테 이거 엔진 경고등이다 아시지 않냐 하면서 수리를 그냥 할 때가 있거든요. 하지만 그냥 떴을 수도 있다. 그래서 그냥 지우는 게 대부분이다. 근데 아닐 수도 있으니 제가 뭐 별일 아닌 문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오일 체크를 좀 해볼게요. 엔진오일 체크할 때는 장갑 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뽑아봐요. 그럼 여기서 이럴 거예요. 뭐야, 엄청 안 좋네, 왜 이렇게 검해? 디젤은 엔진오일 갈고 엔진 돌리잖아요. 그러면 그냥 바로 까매집니다. 까맣다고 뭐 어, 뭐야 교환할 때 아닌가? 이거 아닙니다. 여기 바를 보시면은 중간 정도에 있어야 돼요. 만약에 막 여기 있다 혹은 너무 넘쳐 있다 그러면 잘못된 겁니다. F선 바로 밑에까지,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? 그러면은 적정 수치다. 근데 이런 상황도 있습니다. 엔진 오일을 먹는 차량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불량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엔진 오일이 원래 조금 조금씩 먹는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보통 엔진 오일은 그냥 그대로예요, 수치가. 그래서 교체를 하는 거지 뭐 보충을 한다는 개념은 아닙니다. 엔진 오일은 엔진 쪽 불량이어서 리콜 대상일 수가 있거든요. 아무튼 지금 엔진 오일 문제는 아니에요, 저 경고등이 뜨는 게. 일단 저는 그냥 탈 건데 만약에 타다가 엑셀을 밟았는데 뭔가 묵직하거나 차가 안 나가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바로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받으세요.